은퇴 고민 메시. 시간이 많지 않아. 마이애미가 나의 마지막 클럽 될 것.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 삼십육, 아르헨티나, 가 은퇴를 암시했다. 메시는 십삼 일 한국 시간 이에스피엔 아르헨티나와의 인터뷰에서 인터 마이애미가 나의 마지막 클럽이 될 것이라며 나의 선수 생활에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고 말했다. 지난해 여름 메시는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사커 MLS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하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의 바르셀로나와 프랑스 리그 일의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에서 이어온 이십 년간의 유럽 생활에 마침표를 찍었다. 그는 바르셀로나에서 육백칠십이 골을 기록하며 구단과 리그의 최고 득점자로 자리매김했고 피에스지에서도 두 시즌 동안 서른두 골 삼십오 도움을 올렸다. 메시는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네 차례 우승을 차지했으며 남미 축구연맹, 코는메볼, 코파 아메리카 등 클럽과 국가를 위해 총 마흔 개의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그 중에서도 그의 축구 인생에서 가장 절정의 순간은 이천이십이 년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에 우승을 안겨준 것이다. 인터뷰에서 메시는 카타르 월드컵 우승이 나의 선수 생활의 전환점이 됐다고 말했다. 이어 나는 축구를 좋아하고 매일 축구를 하며 평생 축구만 해왔다. 모든 것이 끝나가고 있다는 것이 조금 두렵기도 하다고 밝혔다. 그러나 월드컵 우승을 통해 끝을 생각하기보다는 이를 즐기기 위해 노력하게 됐다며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구단과 동료들, 친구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국가대표팀 역시 마찬가지다라고 말했다. 메시는 피파 올해의 선수와 발롱도르를 각각 여덟 차례나 수상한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로 이번 시즌 엠엘에스에서도 열네 골을 기록하며 마이애미를 동부 콘퍼런스 일 위로 이끌고 있다. 그가 주장으로 활약하는 아르헨티나 대표팀은 십 일 에콰도르와 십오 일 과테말라와의 평가전을 통해 이천이십사 코파 아메리카를 준비할 예정이다. 메시는 동료들이 훈련에 임하는 태도와 승리를 향한 열정에 매일 놀란다며 코파 아메리카는 쉽지 않겠지만 우리는 언제나처럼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이천이십육 피파 북중미 월드컵이 불과 이 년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메시는 육 회 연속 출전 기록을 앞두고 있다. 그러나 그는 월드컵 출전을 확언하지 않았다. 나는 기록을 위해 경기를 뛰지 않는다며 만약 월드컵에 출전해 내가 잘 해낸다면 좋겠지만 육 회 연속 출전과 같은 기록을 세우기 위해 월드컵에 나서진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